96번 오른쪽 그림과 같이 일정한 간격으로 평행선이 이루어진 네 점이 이렇게 있는데요. AC 벡터가 어떻게 되는 거냐? AC 벡터를 여기서 이렇게 간 벡터를 무슨 벡터를 이용해 주냐면 AB 벡터와 그 다음에 AD 벡터로서 표현을 해달라라는 소리네요. 이렇게 해달라는 소리네. 근데 이런 문제는 요 평행사변형 요 하나를 봤을 때 이렇게 가는 것을 벡터 A라고 놓고 요걸 벡터 B라고 놔서 AB 벡터는 어떻게 표현되는 거예요? AB 벡터를 다시 재편성하는 거야. 여기가 이제 2A에다가 여기가 이렇게 간 게 뭐가 된다? 2A가 되다. 여기가 뭐가 됩니까? 얘와 두 개 더해주면 되겠죠? 그러면은 이렇게 간 게 뭐야? 가로를 뭐 이 벡터 A라고 놓고 우리 올라가는 것을 벡터 B라고 놨어요. 올라가는 것을. 그러면 얘는 거꾸로니까 마이너스 벡터 B 바로 이렇게 해주면 되겠죠. 되겠죠. 그래서 이 벡터는 이 벡터와 요 벡터의 합이 되겠다. 요 벡터가 지금 뭐야? 마이너스 벡터 A가 되고 여기는 이 벡터니까 AB를 이렇게 나타낼 수 있고, 그 다음에 AD를 또 나타내보자. AD는 뭐가 되는 거냐면 AD, 아이고, AD는 어떻게 표현이 되느냐? AD는 이쪽 가로로 가는 것이 A였잖아요. 이 벡터 A에다가 세로 몇 칸, 3벡터 B를 그걸 더해주면 되는 것이다 라는 거죠. 그래요. 그럼 이제 우리 AC 벡터는 뭐야? AC 벡터는 어떻게 표현되는 거야? AC는 가로로 4칸이죠. 그러니까 4 벡터 A가 되고, 그러면 얼마큼 올라간 거예요? 여기 요만큼 얼마큼 올라간 거야? 한 칸 올라갔으니까 벡터 B가 되겠죠. 얘로 나타내 달라라는 거야. 그래서 얘는 M, 여기다가는 M을 곱하고 여기다가는 N을 곱해서 처리해 준다면 2M 플러스 2N 벡터 A 마이너스 M, 여기는 플러스 3M, 3N 벡터 B 이렇게 나타내겠다라는 거죠. 그래서 얘가 M 플러스 N이 얘와 얘가 똑같아야 되니까 2가 되겠죠. 그 다음에 요거 마이너스 M 플러스 요거 3n이 누가 돼줘야 되겠다? 1이 돼야 되겠다. 그대로 더하겠습니다. 그대로 더해주면 4n은 3. 그래서 n은 뭐가 되냐면 n은 4분의 3이 나와요.
N은 4분의 3이 나오니까 우리는 m 값을 구할 수 있다. M 값은 2 빼기 2 빼기 n이니까 4분의 8에서 4분의 8에서 4분의 5를 빼니까 4분의 8에서 4분의 8에서 4분의 3을 빼주니까 4분의 5가 되겠죠. 그래서 m 빼기 n은 4분의 2가 돼서 4분의 2가 돼서 답은 2분의 1이 답이 나오겠습니다.